네, 안녕하십니까. 김동환 목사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성서 헬라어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Biblical Greek, 신약 성경이죠. 네, 신약 성경을 원어로 이제 읽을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어, 이야기를 해보려 하고 있고요. 이 이제 나산이라는 요 분이 자기 홈페이지에 이제 무료로 오픈할 수 있는 헬라어 문법 자료를 올렸는데요. 네, 내용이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 영어라서 어, 조금 이제 영어 불편한 분은 조금 그럴 수가 있는데, 이제 영어는 최대한 많이 읽지 않고 그냥 그 성경 해석을 위한 이제 최소한의 문법 사항을 좀 정리를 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학교를 다니고 있는 분이나 아니면 이제 성서 원어를 공부한 지 조금 오래되신 분이 다시 정리하고 싶을 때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아니면 꼭 목회자가 아니어도 좀 성경 해석을 재밌게 하고 싶은 분, 아니면 이제 좀 불면증이 있어가지고 좀 어떤 영상을 틀어놓고 싶은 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 자료는 어, 이천 년대에 지금 계속 이제 편집하고 있고, 이제 나름의 최근의 이야기 사항들이, 문법 사항들이 좀 그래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제 유명한 분은 아닌데 이 내용이 정리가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좀 어, 뭐 스캔, reprint 뭐 보내는 거 여러 가지 좀 자유롭게 이렇게 헬라어를 많은 사람이 읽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 취지가 너무 좋아서요. 이 자료를 하려고 하고요. 물론 한글 문법책도 있는데 이제 유튜브 상에 업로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음, 이제 부득불 이제 이런 공짜 자료를 좀 가지고 설명을 하려 합니다. 물론 저도 성서학을 막 아주 엄청 전공하거나 막 그런 사람은 아니라서 편하게 그냥 일 보통의 목회자로서 신학교 때 배웠던 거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정리를 하는 거고요. 음, 그래서 뭐 실수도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은 이제 피드백 주시면 제가 수정해 나가겠습니다. 이런 문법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나중에 성경을 원어로 좀 읽는, 같이 읽고 토론도 하고 좀 질문도 나누고 이런 데까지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지고 하는 거라서요. 문법 자체가 엄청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좀 이게 다 챕터가 한 삼십 개 되고 있는데 이걸 굳이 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이제 보면서 그냥 최소한의 내용만 이렇게 짚어가면서 빨리빨리 넘어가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일단 진도를 조금 빨리 나가서요. Introduction 다 지나가고 그냥 이제 신약 성경 알파벳으로 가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뭐 오미크론에서 코로나 막 할 때 오미크론 하잖아요. 이런 게 다 이제 신약 성경에 있는 이런 그리스어 알파벳인데요. 요거는 이제 lower case 소문자입니다. 소문자 먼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자는 요거 여기 있으면 H처럼 생겼죠. 그래서 알파고요. 여기 영어로는 발음이 영어의 A랑 비슷하다. 그 읽는 거는 옆에 놨습니다. 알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요 소문자 왼, 맨 왼쪽에 있는 소문자 요만 이제 익숙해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문자 알파벳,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베타라고 했습니다. 영어로 B죠. 그 다음에 감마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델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D, A, B, 그 다음에 G, D, 그 다음에 엡실론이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제타가 이렇게 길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타, 그 다음에 에타, 그 다음에 세타, 세타, 티에이치라서 이제 혀를 이빨 사이에 꼈다 빼면서 세타, 그 다음에 이오타, 그 다음에 K죠, 카파, 그 다음에 람다, 그 다음에 미, 그 다음에 니, 미는 M, 니는 N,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어렵게 생겼죠. 두 번 감고 길게. 그 다음에 크시입니다. 크시, 여긴 엑스아이 되어 있죠. 크시, K, 이 발음이 케이에스, 요거네. 네, 크시. 그 다음에 오미크론, 여기 지금 코로나 오미크론 할 때 요 O 이거죠. 그 다음에 P, 수, 그 숫자 수학에서 파이 하는 거 삼 점 일사 P. 그 다음에 로, 그 영어로 P처럼 생겼는데 이게, 이게 헬라어에서는 로가 됩니다. 조금 둥글게 로. 그 다음에 시그마 S인데요. 여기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단어 끝, 단어 끝에는 네, 네, 요런 시그마가 됩니다. 두 가지. 그 다음에 타우, 그 다음에 윕실론, 그 다음에 V, 폰, 피에이치죠. 폰 할 때, 핸드폰 할 때 P, 그 다음에 크, 키, 크리스마스, 크라이스트 할 때 X, 키, 그 다음에 푸시, 푸시, 삼지창, 푸시, 그 다음에 오메가. 난 알파와 오메가 할 때 이제 헬라어가 알파로 시작해서 오메가로 끝나니까 오메가 되어 있고요. 오미크론이 이제 길게 되면 오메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알파벳 소문자고, 어, 성경 헬라어는 거의 소문자 많이 씁니다. 대문자도 좀 나오 볼 일이 이제 그 초기 사본에선 다 대문자로 되어 있는데요. 처음 이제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까지 대문자 사, 사본으로 거의 되어 있는데 그 뒤에는 다 소문자 사문이고, 그래서 사실 사본을 살펴볼 때 대문자가 많이 필요한데 그냥 어, 성경 헬라어 읽을 때, 성경 읽을 때는 거의 사실 소문자여서 소문자만 사실 잘 알고 있어도, 요것만 잘 알고 있어도 성경 이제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넘어가서 이제 모음, vowel, 모음입니다. 뭐 이렇게 짧은 거, 이건, 이건 짧, 숏, 짧은 거, 이거 긴 거, 롱, 이거 뭐 영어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알파, 그 다음에 어, 이거는 파더 할 때 아, 그 다음에 엡실론, 에, 네, 엡실론, elephant 할 때. 자, 이렇게 해서 짧은 거 길 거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알파는 짧은 것도 되고 긴 것도 되고 똑같아요. 알파, 알파. 아, 똑같다. 근데 이제 엡실론이, 이건 엡실론이고, 엡실론, 이건 에타인데요. 엡실론이 길어지면 에타가 된다. 음, 같은 애지만 요건 긴 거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오타. 이오타는 이것도 짧은 것도 이오타, 긴 것도 이오타. 근데 오, 오미크론이죠. 오미크론, 오미, 이건 오메, 오메가. 자, 짧은 건 오미크론, 이게 길어지면 오메가. 그 다음에 윕실론, 윕실론도 짧은 거, 긴 거 그대로. 자, 그래서 요거 표시한 건 그대로. 그 다음에 엡실론은 에타로, 그다음 오미크론은 오메가로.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diphthong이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combination이죠. 두 개. 어, 그냥 요거 그냥 하나처럼 발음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니, I, 그다음 A, O, E, V, 그냥 V, 여기 보면 W, E, V, 아우, 그, 카우, 그죠? 그다음에 요건 U, 그냥 이렇게 됩니다. 요게 음, 이렇게 U, few 적다 할 때 이거 U잖아요. E, U. 그다음에 요건 U, 이렇게 됩니다. 네, 한 요거 두 개 정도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빨리, 빨리, 빨리 발음한다. 아우, 이렇게. U, U, 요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이제 이건 breathing mark, 숨, 숨표가 있는데, 그리고 has a smooth breathing. 자, 이건 부드러운 숨표가 있고, rough, 좀 거친 숨표는 이렇게 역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음이 강해지면 이제 rough가 될 땐 발음이 조금 바뀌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이, 이 약한 걸까요? 강한 걸까요? 저 요, 요거, 요거, 요거가 지금 이제 요, 요거죠. 강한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에타니까 에메이스여야 되는데 이게 강한 숨표가 들어가서 헤메이스가 됩니다. 헤메이스. 그 다음에 요거는 약한 거죠. 이건 약한 거. 이게, 이게 강한, 뭐야. 이게 강한 거고 이게 약한 겁니다. 그럼 그냥 에고 그대로 가는 거죠. 네. 요런, 요것만 기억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 강한 숨표가 들어올 땐 발음이 조금 바뀐다. 기억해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세표가 있는데 강세표는 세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acute, grave, circumflex, circumflex 세 가지가 있는데 어, acute 요쪽 강세는 이제 any of the final, 그냥 그 마지막 세 자음 중에 하나, 카이, 에코 이렇게 나오는데 grave는 only on the final, grave는 이제 마지막 음절에서만 되어 있다. 그래서 ἀπό 할 때 ὁ, 그다음 ἀδελφὸν 할 때 φον. 어, 그래서 acute는 조금 이동이 자유롭고 이제 grave는 마지막에 들어간다. 그냥 그 강조하는 걸로 보면 되고요. Circumflex는 어, 마지막 두 음절. 하지만 only of long vowel, 긴 음절이 있나 diphthong도 가능하자. 마지막 두 개의 음절에 같이 있다. 어떤 분들은 이걸 뭐 다른 음, 어, 어떤 음 높이가 있는 걸로 설명하는 분도 있는데 그냥 그 정확한 발음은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라서요. 이게 지금 이렇게 실생활에 쓰지 않는 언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마지막에 보통 이렇게 나온다. 두 음절. 요거 요거 발음하면 요거는 아까 이제 강한 거죠. 약한 거. 그럼 강한 거기 때문에 발음이 원래는 οὐτὸς 되는데 강한 발음이어서 οὗτος. 그 다음에 액센트까지 까지 있으니까 얘가 조금 더 강, 강하게 말하면 οὗτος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요 피디에프를 다운받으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어, 예, 이렇게 굳이 안 써도, 네. 그리고 연습 문제는 넘어가겠습니다. 어, 넘어가고, 혹시 만약에 요 자료를 받아, 받아도 되고 아니면 이제 헬라어 단어집으로만 있는 것도 있어요. 아마 인터넷에도 있을 거고 한글 책으로도 살 수 있을 거라서 그냥 그런 거 사 봐도 되고요. 어, 조금 몇 개 단어만 그래도 보고 넘어갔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명사 앞에 붙는 article, 이거를 뭐라고 번역하죠? 이제 부정관사인가요? 아무튼 네, 그, 그 명사 앞에 붙는 거, ὁ, 그다음 ἡ, τὸ. 이거는 이제 남성, 여성, 중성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ὁ ἀδελφός, 근데 여기 강세가 오에 있죠. 그럼 ὁ ἀδελφός 이렇게 강세를 주면 되고, 여기에 붙은 거는 이제 속격입니다. 뭐뭐의, 뭐뭐의라는 속격의 변화가 있다 보니까 속격도 같이 나온다고 나와 있습니다. ὁ, ὁ ἀδελφός 하면 이제 브라더, 형제라는 뜻. ὁ ἄγγελος, 이게 감마가 두 개 있으면 발음이 ἄγγελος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강세가 여기 있죠. ὁ ἄγγελος. 그래서 엔젤, 이렇게 메신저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에 ὁ, 여기 A의 강세가 또 있죠. ὁ ἄνθρωπος 이렇게 되면 사람, 남성도 되고 뭐 인류도 되고 ὁ ἄνθρωπος. 그다음에 우리 종, 노예할 때 ὁ δοῦλος, 그 노, 종, 섬기는 사람 뭐 이런 거. ὁ θεός 하면 하나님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ὁ Ἰησοῦς, 이게 우로 간다고 했잖아요.
네, ὁ Ἰησοῦς, Ἰησοῦς. 여기 강세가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Jesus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소문자를 공부를 하면 발음 연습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 보면 요건 아직 안 배웠는데 이거 대문자, 대문자 있습니다. 일단 대문자까지 가는 김에 가보죠. 네, 일단 어, 첫 영상이니까 제 생각에 대문자까지. 그래서 upper, lower, 대문자, 소문자 협에 되어 있고요. 여기 알파를 소문자 하신 분은 이제 바로 A, 알파, 대문자. 말씀드렸듯이 성경 헬라어에는 많이 안 나오지만 이제 어, 초기에 일, 이, 삼 세기 사본은 다 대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대문자를 아셔야 그 사본을 볼 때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베타 이렇게, 그 다음에 감마, 감마, 그 다음에 델타, 소문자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엡실론, 영어랑 비슷해가지고 어렵진 않습니다. 제타, 그 다음에 에타, 그 다음에 세타, 요거 그냥 크게 작게 이렇게만 적으면 될 것 같아요. 이오타, 아이, 그 다음에 K죠. 카파, 람다. 네, 그 다음에 크시. 요건 잘 안 써서 크시 대문자 잘 안 써서 좀 생소해요. 그 다음에 오미크론 크게, 작게, 피, 그 다음에 로, 작게, 그 다음에 시그마, 시그마는 두 가지가 있다. 그 다음에 타우, 작게, 그 다음에 윕실론, 그 다음에 피, 그 다음에 키, X 크게, 작게, 그 다음에 프시, 그 다음에 뭐 작게, 그 다음 오메가. 네, 이렇게. 여기 이제 따라 쓸 수 있는 거 아마 대문자도 있을 테니까 요거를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굳이 살펴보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모든 음절에는 이제 단 모음들이 하나씩 다 있다. 그다음 아피에미, 이제 모음, 요 모음, 요 모음, 모음, 모음. 그래서 자음, 모음 섞여 있다. 뭐 이거는 뭐 다 그런 거니까 제 생각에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Punctuation, 요거 이제 그 단어 끝날, 아, 문장 끝날 때 그 뭐라고 하죠? 마침표. 자, 점, 이제 끝내는 거. 세미콜론, 세미콜론이 이거 아닌가? 원래? 근데 잘 헷갈리네. 세미콜론은 어쨌든 그 구분한다. 어, 두 가지 절을. 요게 기억하시면 조금 이제 question mark가 요거예요. 원래 우리는 요거잖아요. 요거. 그다음에 콤마는 그대로지 않을까? Indicate a brief 짧은 쉼표, 콤마는 그대로. 제 생각에 요거 정도? 세미콜론, 아니, 저, 저 question mark.
그 다음에 이제 가끔 생략될 때가 있, 습니다. 그래서 διά는 뭐뭘 통해인데 δια αὐτοῦ 그를 통해 할 때 요 알파 알파가 더블로 되잖아요. 그때 이렇게 어, 시, 요 쉼표가 들어가고 여기 알파가 이제 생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D하고 쉼표. 그다음 μετὰ ὑμῶν 너희 가운데 할 때도 여기 보면 여기 없어지죠, 알파가. 네, 이런 식으로 어, 생략됩니다. 아, 아, 그래서 생략돼서 요거는 이렇게인데 여기선 생략돼서 여기 세타로 바뀌어버리기도 합니다. 여기 원래는 여기 타우 알파잖아요. 근데 여기 세타로 바뀌어서 이런 경우도 있다. 여기 이렇게 화면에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 번씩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요거는 넘어가. 요건 그냥 대문자, 소문자를 다 읽어봅시다. 뭐 이런 거고요. 저도 대문자는 생소해서 대문자 읽는 거 조금 그 애매해요. 그러니까 어려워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소문자는 이제 성경 여러분이 직접 보시면 이런 거 읽을 일이 많은데, 뭐 N, R, N, R, K, 여기 강세, 헨, 호, 호, 로고스 이런 식으로 καὶ, ὁ, λόγος, ἐν 여기 여기 강세 있죠. πρὸς, τὸν, θεόν 이런 식으로 이게 해석이 나중에 하면 되는 거고, 어쨌든 요거는 많이 읽는데 아유 대문자는 자 사 번 해석할 때 아니면 이런 식으로 막 대문자 있는 거 잘 안 보거든요. 그 저도 좀 읽는 거 헷갈려요. 소문자는 익숙한데. 이오 이오안노이 아 코아오에 아에 에 에파이오에 하여튼 아 문자는 이제 정말 열공하실 분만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동사는 지금 이제 다음 아마 곧 이제 제대로 나올 테니까 그냥 구경만 하고 가겠습니다. 아까 πάω 하면 나는 사랑한다. ἀκούω 하면 나는 듣는다. 그다음 ἔχω, 여기 앞에 강세가 있네요. ἔχω 하면 나는 가지고 있다. 그다음에 λαλέω 하면 나는 말한다. 그다음에 λαμβάνω 하면은 나는 갖는다. 그다음에 λέγω 하면은 나는 말한다. λύω 하면은 어, 풀다. 이게 이제 λύω 요 단어로 다 문법 설명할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παρακαλέω 하면은 I encourage, 뭐 응원한다. urge, 촉구한다. 그다음에 πληρ, 어, πληρῶ, 그다음에 나는 채운다. 그다음 ποιέω, 나는 한다. ποιέω. 그래서 할 때 가능하면 쉼표 쪽에 액센트 넣는 연습을 처음부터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명사에는 ἡ ἁμαρτία, 그 뭐냐, sin, 죄.
그 다음 에, 게, 아, 게, earth, 땅, 그 다음에 ἡμέρα, 날. 자, 이런 문장들은 나중에 어차피 공부를 해야 되는 거니까. ἐγώ, 나는, σύ, 너, αὐτός, he, αὐτή, 그녀는, αὐτό, it, 그것, ἡμεῖς, 우리는, ὑμεῖς, 너, αὐτοὶ, 그들, 그 다음에 αὐταί, 여성 그들, 여성 그들, αὐτά, 중성. 자, 이제 그 헬라어 고대 언어 남성, 여성, 중성 이렇게 성으로 좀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좀 외워야 될 게 많습니다. Preposition 전치사, 이거는 다음으로 패스. 어, 네, 일단은 첫 번째 영상은 요렇게 하고요. 이제 사실 그 다음이란 게 이제 동사입니다. 동사가 조금 하이라이트고, 어, 동사 분사까지 되면 아마 이제 조금 헬라어 읽는데 이제 좀 괜찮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일단은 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